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크게 화제가 되고 있는 프로그램이죠. 트롯 전국체전에 대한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롯 전국체전이 더욱더 풍성한 볼거리로 돌아옵니다. 역대급 예고편인데요. 바로 오는 12일 밤 10시 30분에는 KBS2TV 예능 트롯 전국체전이 방송이 되는데요. 이날 방송되는 트롯 전국체전은 지난 5일에 방송된 1회에 이어 참가 선수 설하연 씨의 무대로 시작하며 전국 각지에 숨어있던 실력자들이 대거 등장해 채널을 고정하게 만들 계획입니다. 이에 본방송을 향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는데요. 부모님이 유명 가수라는 이승아 양과 재하군을 비롯해 노래하는 물리치료사 신미래씨, 국악소녀 이송현 양, 신유씨와 특별한 인연을 가진 공서율씨 등등 각양각색의 무대가 더욱더 다채로워진 볼거리로 웃음과 감동을 선사할 것을 예고했습니다. 이날 특히 재하군은 어머니가 유명 트로트 가수라며 장내를 술렁이게 만드는데요. 유쾌한 입담에 못지않은 시원시원한 고음과 맛깔나는 기교로 눈동자를 재해석해 새로운 기대주로 발돋움한다고 합니다. 또한 고운 한복을 입고 등장한 이송현 양은 장애 예술인 언니와의 사연을 공개하며 가족에 대한 사랑을 드러내 감독진과 코치진은 물론 안방극장을 눈물바다로 만들 예정인데요. 참가 선수 중 감독 김수희님 그리고 코치진의 나태주 씨와 함께 경기를 이끌고 있는 가수 하성운과 동갑내기인 94년생 참가 선수가 등장해 모두가 입을 다물지 못하게 합니다. 홍경민 씨는 참가 선수를 향해 94학번 아닙니까? 라고 장난을 치기도 하는데요. 하성운과 어색하게 인사를 나눈 94년생 참가 선수는 예상을 뒤엎는 반전 무대로 또 한 번의 감독들과 코치진들 응원단장의 이목을 한몸에 받으며 트롯 전국체전에서 보일 활약도 예고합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더불어 참가 선수는 쏟아지는 칭찬에 숨겨둔 개인기까지 대방출하며 존재감을 발휘하고, 이에 질세라 MC 윤도현 씨 역시 고라니에 얽힌 남다른 센스로 제 몫을 톡톡하게 뽐낼 계획인데요. 첫 방송부터 무려 시청률 16.5%까지 치솟은 트롯 전국체전은 주말 내내 실시간 검색어를 사로잡기도 했었습니다. 역대 나온 트로트 첫 방송 중에 가장 높은 시청률인데요. 이에 2회를 앞둔 트롯 전국체전 권재영 CP는 한 매체와의 전화통화를 통해 첫 방송의 반응이 좋아서 부담이 커졌다라면서도 2회는 첫 방송보다 재미 부분에서는 더 나을 것으로 기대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첫 방송에서는 오프닝 쇼가 길었고 룰 소개 시간이 소요가 됐다면 2회에서는 좀 더 스피드한 전개가 펼쳐질 것이라며 보석 같은 출연자들이 많이 남아있다라고 덧붙였는데요. 가족들이 한데 모여 시청하기에 주말 밤 10시는 조금 늦다는 시청자분들의 의견에 대해서 권 CP는 편성 시간도 바뀌고 방송 시간도 줄었다. 과연 어떠한 변수로 작용할지는 뚜껑을 열어봐야 할 것 같다라면서도 프로그램만 재미있다면 시간대와 상관없이 봐주실 거라고 믿는다라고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또한 코로나19 확대로 방송가에도 우려가 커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 다행히 트롯 전국체전은 사전 녹화를 5회분가량 이미 진행해놓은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이에 관하여 권 CP는 당초 12월 중순에 녹화가 예정이었으나 거리두기 2.5단계로 상향 조정되면서 12월 말로 녹화 일정을 조정했다며 당장 녹화를 하지 않아도 전혀 무리가 없는 상황이다. 오히려 시청자들의 반응을 보면서 다음 녹화를 할 수 있는 여유가 생겼다라고 긍정적으로 상황을 바라보았습니다. 이후에 마지막으로 권씨피는 코로나19 상황 속에서 정부 지침을 충분히 준수해가면서 촬영을 진행하겠다라고 약속했습니다. KBS2TV 트롯 전국체전은 오는 12일 밤 10시 30분에 방송이 되니까요. 이 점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화제가 되었던 트롯 전국체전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앞으로 또 어떠한 참가자가 나올지 무척 기대가 많이 됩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